주기도문에서 목사님이 핵심적으로 요것만큼은 기억해달라고 한 그 문구가 있었어요. 무엇이었을까요? 네? 우리 한국말로 얘기했을 때는 인격적인 만남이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걸 영어로 더 과감하게, 틀려도 괜찮아. 과감하게 크게 다다다다 에코처럼 들리지 않게 그 목소리를 딱 그 포커스를 잘 맞춰서 알차게 다시 한번 시작. 오, 좋았어요. Meeting with respect. 안 들으신 분들을 위해서 만나요. 뭐와 함께? 어떠한 마음과 함께? 존경하는 마음을 가지고 만나는 게 인격적인 만남이라고 했어요. 그리고 그 모든 내용들이 담아져 하나님은 우리랑 그렇게 인격적으로 만나기를 바라신다는 것이 주기도문의 핵심적인 내용들이라고 했어요. 자, 이제 주기도문의 삶을 살아야죠. 오, 그렇죠. 오늘 선물이 아주 동기부여가 잘 되는 것 같아요. 자, 주기도문의 삶을 살아야 되는 것에 그 삶을 어떻게 살아야 한다는 것을 알려주는 게 바로 오늘 본문 말씀이에요. 자, 오늘 본문 말씀을 같이 한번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것이 율법이요 선지자니라.
네, 자, 여기서의 핵심은 뭐냐면은 무엇이든지, 무엇이든지예요. 자, 이 무엇이든지의 그 무엇은 어떤 것을 말하냐면요, 정말 무엇인데 아주 이것을 제일 잘 얘기해 주는 것이, 제일 잘 얘기해 주고 있는 것이 빌립보서 4장에 나와 있는 거예요. 빌립보서 4장 똑같이 빌립보서 4장 12절에는 뭐가 나냐면요, 비천에 처하거나 뭐 부유에 처하거나 뭐하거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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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다 일체의 비결을 배웠다라고 나와요. 근데 그 일체의 비결을 배웠을 때에 그 때가 어느 때냐라고 했을 때 영어 성경을 찾아보니까 in any and every situation 이라고 나와요. 자, in any and every. 자, 모든이라고 하는 말에 every라고 하는 말, all이라고 하는 말로 쓰인 게 아니라 any와 every로 쓰였어요. 뭐냐면 상황이 좋지 않을 때, 부정적인 상황에서도, 그 다음에 나한테 좀 불리한 상황에서도, any는 약간 부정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으니까, 근데 every, 좀 나한테 좋은 상황이라도, 나한테 유리한 상황이라도, 내가 기분이 좋을 때라도, 아니면 내가 기분이 오늘처럼 저기야 이 상황이라도, 슬픈 날에도 기쁜 날에도 어느 때라도 나는 뭐 해야 되냐고요? 다른 사람이 다른 사람한테, 그대로 직역할게요. 다른 사람들을 내가 원하는 대로 요구하는 것처럼 내가 먼저 그들에게 행하라 라는 게 오늘 말씀이에요. 자, 그렇게 하면 너희가 가만히 있어도, 너희가 뭔가 특별하게 뭔가를 잘해주지 않아도 그들이 너희를 존경하게 될 것이고 서로 피차 사랑하게 될 것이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간만에 본 건희님, 건희가 아빠나 엄마가 나한테 이렇게 해줬으면 좋은 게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없어요? 만 하면 돼요? 있죠? 자, 그렇게 있으면 아빠가 엄마나 건희한테 어떻게 해줬으면 좋은 게 있어요? 그럼 성경대로라면 그 해주고자 바라고 하는 대로가 건희한테 있는 사항을 건희가 아빠나 엄마한테 먼저 봐요. 그 예를 드는 거예요, 건희야. 지금 아빠나 엄마한테 아, 나한테 이렇게 해줬으면 좋겠다 하는 것이 있다면 네가 먼저 그것을 하라는 거예요. 아, 누군가가 어떤 사람이 자꾸만 나한테 반말하는 사람이 있어요. 처음 봤을 때부터 해가지고 아래이 상관없이 그냥 내가 나이가 어리다는 것으로 무조건 반말하는데 내가 그게 너무 듣기 싫어요. 그러면 귀에 딱지가 않도록 그 사람한테 반말하라는 거예요. 존댓말하라는 거예요. 네, 너도 좋다, 너도 반말하니까 나도 반말한다, 이게 아니라 내가 그 사람이 무안해서, 그 사람이 도저히 이게 너무 부끄러워서 어쩔 수 없이 그 사람 입에서 존댓말이 나오도록 내가 먼저 귀에 딱지가 않도록 지겹도록, 너 왜 그래? 그냥 반말해. 어때? 우리 사이에 해도 존댓말을 하라는 거예요. 자, 어떤 애가 내가 그렇게 싫다는데 옆에서 자꾸 찝쩍거려요. 건드려요. 자, 그러면 저 상대방도 화가 날 거 아니에요. 하도 그러니까. 그런데 그렇게 하다가 한번 똑같이 이렇게 훅 하고 하는 거를 당했어요. 그럼 여러분 기분이 어때요?
봐요. 유성아. 형교 형아가 너무 착해갖고 유성이가 옆에서 이렇게 이렇게 건드려도 계속 받아주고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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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형교 형이 어느 날 폭발을 해가지고 유성이를 똑같이 훅 찔렀어요. 그럼 유성이 어떨 것 같아요? 기분이 어떨 것 같아요? 네? 상황을 상상을 해보세요. 그럼 한번 재현을 해볼까요? 그러면 해볼까요? 플레잉을 한번 해볼까요? 실행을? <laughs> 괜찮아요? 상상을 해보세요. 어떨 것 같아요? 그럼 기분이 순간? 괜찮아요? 그러면 자, 괜찮다고 하면 형교야 알아들었지 괜찮대요. 네. <laughs> 자, 뭐냐? 여러분들이 만약에 내가 누구에게든지 존경을 받는 존재가 되고 싶잖아요. 누구에게든지 대접을 받는 존재가 되고 싶다. 누구에게든지 하찮은 존재가 되고 싶은 사람은 없죠. 무시당하고 싶은 존재는 없단 말이에요. 친구들 사이에서도 그러고 더더군다나 하나님께도 마찬가지. 내가 하나님께 존중받는, 존경받는 대상이 되기 원한다면 나도 하나님을 그렇게 존경하는 경외라고 표현을 하죠. 성경에서는. 그렇게 대하라는 거예요. 막 경외라는 말이 막 무섭고 떨리고 그러는 게 그런 말이라기보다는 그렇게 정말 아, 당신만 정말 존중받을 영광받을 인물입니다. 그래서 나도 그렇게 존중해 주십시오라고 하는 바라는 마음이 주기도문이라고 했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것을 똑같이 이웃들에게도 하라는 거예요. 이제 네가 주기도문의 삶을 살려면 다른 사람이 싫어하는 거면 나도 똑같이 싫다면 서로 피차하지 말고 좋은 거를 하라는 거죠. 왜 이게 황금률이라고 하는 것만 설명을 할게요. 자, 이게 이견이 많지만 3세기의 로마 황제였던 세베루스 알렉산드러가 이 문장이 자기의 그 존중받고자 하는 그런 마음들을 이제 어떻게 하면은 존경을 받을까 하는 걸 고민하다가 자기가 있는 그 벽에다가 참 돈이 많았는지 금으로 썼대요. 그거를. 그 글씨를. 그렇게 써서 유래했다는 썰이 있어요. 네, 그런 유래했다는 것이 있는데 이게 왜 그 다음에 남을 대접하라 했는데 이게 왜 율법이고 선지자냐라고 얘기를 했냐면요. 이것의 본래의 영어 영문에는 뭐라고 돼 있냐면 율법과 선지서의 요약본이다라고 돼 있는 말이에요. Sum up라고서 압축해서 보여주는 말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얘기해서 율법도 네가 대접받고자 하면 남을 먼저 대접하고, 그리고 선지서의 글도 다 하나님께서 너희에게 이렇게 이렇게 해주신다. 너희가 존경받기, 너희와 함께 존중받을 수 있는 만남을 하기를 원한다 하는 거예요. 이제 meeting with respect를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를 알았다면 여러분들은 누군가가 싫어하는 일은 내가 먼저 싫어하는 일은 나도 역시 다른 사람한테 행하지 말아야 해요. 그리고 내가 이 사람이 나한테 이렇게 해주기를 바란다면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내가 먼저 해야 된다고요. 알겠어요? 오늘 하루 동안 여러분들이 내가 이렇게 재미나고 유익하고 좋은 시간들을 보낼 수 있도록 장을 열어주고 선물을 이렇게 베풀어 주신 분들이 마음을 먼저 열고 여러분들한테 했으면 여러분들도 그 마음에 부응하여서 열심히 동참해서 경청하고 해야 되겠죠? 오늘 선생님들이 열심히 준비하셨으니까 서로 인격적인 만남의 장이 되기를 기대합니다. 자, 오늘 예배를 마칠 건데 오늘 주기도문은 특별히 영어로 낭독을 하고 예배를 마칠 거예요. 외운 사람은 외우고 못 외우신 분은 주보를 따라서 같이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Our Father in heaven, hallowed be your name. Your kingdom come, your will be done on earth as it is in heaven. Give us today our daily bread. Forgive us our debts, as we also have forgiven our debtors. And lead us not into temptation, but deliver us from the evil one. For yours is the kingdom and the power and the glory forever. Amen. 감사합니다.